자, 그 다음 카더라 통신 뉴스. 아, 이건 또 홍프로님이 한번 읽어주시죠.
저는 3년 동안 미디어 학과를 준비해 왔는데요. 성적이 낮은 편이어서 미디어 쪽으로 지원하는 것이 어려울 것 같아요. 그런데 저희 학교 담임 선생님께서 전공 적합성이 안 맞는다면서 그냥 미디어로 지원해야 한다고 하네요. 어떡하죠?
네.
야, 사실 이거는 이제 전공 적합성, 그 전공을 위해서 적합하게 준비해 왔냐는 건데 떨어질 걸 알지만 글로 가야 되는 이제
네. 네. 자, 이거를
제가 이제 일단 학부모님들한테 죄송한 게 청취자분들한테 학종 비교과 관리 방송 내용을 제가 맨날 제가 2년째 한다고 그러고 안 했거든요.
네. 빨리 좀 하시죠.
좀 빨리 해야 될 것 같아요.
예.
지금 이제 예, 지금 이제 빨리 해야 될 것 같아요.
빨리 좀 내년에 또 입시도 바뀌고 하니까.
지금 죄송합니다. 네, 지금
일단은 이제 이게 제가 상담하면 모든 거의 99%의 어머님들한테 듣는 얘기, 학생이나 아이들한테 듣는 얘기. 그래서 전공 적합성이 안 맞는데 어떡하죠? 뭐 이 얘기.
그죠. 예.
예.
요 밑에도 같은 질문이잖아요. 요 밑에도 같이 한번 묶어서 하시죠.
비슷한 거예요. 예, 예. 아, 일단 이거부터 하시죠. 예, 이거부터 해가지고 예.
네.
전공 적합성 뭐 요 얘기를 하는데 일단 저는 개인적으로 전공 적합성이라는 단어를 지워야 된다 이거는. 예. 너무 많은 오해와 오개념을 불러일으키는 그런 단어 같아요.
근데
요즘에는 이런 말을 잘 안 써요. 대학에서도. 그래서 요즘에는 학교생활 충실도라는 표현을 씁니다. 네. 이게 더 정확한 표현.
둘 다 많이 쓰는 것 같아요.
예.
이게 정확한 표현이고, 그리고 제가 전공 적합성이 뭐다라고 제가 정의를 내려드리겠습니다. 오늘.
뭡니까?
자연계 학생들의 전공 적합성은 모든 과목 성적이 좋고요. 수학과학을 특히 잘하면 그게 전공 적합성이 좋은 겁니다.
아니 전공 적합성이 무슨 성적입니까?
예. 성적이 다 좋은데 수학과학을 특히 잘한다. 얘가 전공 적합성이 좋은 거예요.
자, 문과는요?
문과는요. 그냥 다 성적이 좋은 게 전공 적합성이 좋은 겁니다.
그건 성적 우수자잖아요.
그게 전공 적합성이 좋은 거예요.
성적이 우수하다.
어? 전공에 딱 맞아. 우리 전공에. 너야 너. 너네? 너야. 아 저는
네.
아하.
미드에 관심이 없어요. 아니야 너 올 1등급이야. 너야.
네.
우리가 찾는 인재야.
네. 자, 그래서 왜 그러냐면은 <laughs> 전공적합성이라는 게 뭐 특정 전공에 대한 뭐 열정, 뭐 관심이나 이해 이런 걸 이제 평가한다고 써놓는 대학도 꽤 있어요.
네.
예, 그래서 이제 그게 저희가 뭐 덜 중요하다거나 뭐 하지 말라 이런 얘기는 절대 아닙니다.
예.
물론 중요하죠. 예, 또 뭐 저희 방송 듣고 야 그거 안 중요하다더라 이런 메시지는 아니니까 절대 오해하시면 안 되는데 저희가 그냥 체감상 더 큰 영향을 미친 거.
그거보다 더 중요한 게 있다.
예, 그거보다 더 중요한 건 뭐냐면 이제 그 전공이나 뭐 계열과 관련된 성적 구성이 있잖아요.
예. 예, 예.
그게 한 80% 이상인 것 같아요. 그냥 저희 체감은. 예.
그냥 되게 단순하게 생각하면 돼요. 홍프로라는 학생이 물리학과를, 기계공학과를 쓰고 싶은데 동아리도 기계 동아리하고 뭐 집에서 뭐도 만들고 라디오도 만들고 막 학생부 막 계속 기계 동아리 하고 막 드릴도 사고 자기가 막 드릴 하다가 손도 찢어지고 막 난리가 났어 학생부 하여튼.
네.
어? 근데 기하 100, 기하 5등급, 물리 6등급, 미적분 7등급.
<laughs> 국어 1등급이야 막. <laughs>
뽑을 수 있냐는 얘기야 이거.
그쵸. 우리 아이가 축구 선수를 꿈꾸는데 어렸을 때부터 축구에 미쳐가지고 매일 축구만 하고 게임도 축구만 하고 맨날 저지 입고 다니는데 축구를 못한다.
더 중요한 게 있다. 네.
<laughs> 그러면 뽑겠습니까?
네.
못 뽑죠. 예.
사실 이건 약간 심리적으로 접근을 해야 되는데 부모님과 학생들도 그걸 알 것 같아요.
예.
알아요.
알지만
맞습니다.
아, 내가 봤을 때 몰라.
내가 노력해서 할 수 있는 게 있고 할 수 없는 게 있는데 할 수 없는 부분에 관해서 생각하면 스트레스 받으니까
네.
그렇죠.
할 수 있는 거에 고민하다 보니까 이렇게 나오는 게 아닌가.
내신은 할 수 없으니까
예.
내가 그렇죠.
비교과에 자꾸 집착하는 거지.
예.
근데 이제 이게 뭐 그런 측면도 있긴 한데 저는 이게 아예 지금 오해가 너무 많은 것 같아. 그냥 이제 이런 생각이 있어요. 야, 뭐 특정 학과에 이게 맞춰진 학생부가 있다 이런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우리 아이 학생부는 뭐 경영에 맞춰져 있어요. 우리 아이 학생부는 경제, 우리 아이 학생부는 컴퓨터에 맞춰져 있어요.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저는 이제 그런 걸 이렇게 표현해요.
다들.
아, 요쪽 분야에 좀 관심이 높다.
그렇죠? 딱 그 정도예요.
저는 요 정도로 표현하지 이거를 이 학과에 딱 맞췄다라고는 하진 않아요.
예.
근데 왠지 느낌에 그 교대를 지망한 학생이
예.
네.
교육봉사를 하잖아요. 교대에 한 걸음 다가간 것 같아.
아.
그런데 교대에 지망한 학생이 예컨대 병원에서 그 약품 분류하는 일을 했잖아요. 그 왠지 교대에서 한 걸음 멀어지고 있는 것 같아.
아닌 것 같고. 그렇죠. 예.
이런 느낌이 듭니다.
저는
맞아요.
네.
예.
지금 요즘에 교대가 상당히 빡쳐, 죄송합니다.
네.
화가 나 있거든요.
네.
지금 자소서를 싹 없앴어요. 교대가 지금 내년까지 다 없애버려요.
네.
너무 똑같아요. 하는 게 기가 막히게.
아이들이 지원하는 게
예, 그래서 차라리 일단 성적은 당연히 중요하고 차라리 유별나게 가자.
음. 음.
너 교육봉사 하지 마라.
음.
너 락밴드 해라. 차라리 머리 길러라.
예.
교육봉사 나름 의미가 있는데.
차라리 그게 나을 수도 있다.
네.
예.
그래서 이제 하여튼 그러니까 중요한 말씀, 저는 중요한 말씀을 보는 게 뭔가 이제 스테레오타입처럼 뭔가 뭐 고정관념처럼 의대 무슨 봉사, 교대 무슨 봉사, 경영 무슨 동아리, 컴퓨터 무슨 뭐 해하고 이걸 해서 준비한 아이들만 그 과를 지원했을 때 유리하다.
네. 네.
혹은 그걸 바꾸게 되면 엄청나게 불리하다 이런 생각을 많이 하시는 것 같은데 절대 그렇지가 않습니다. 입시라는 게.
아, 물론 성적이 완전 똑같고 비슷비슷해.
예.
근데 얘가 조금 더 활동이 많아.
그럼 상관없죠. 예.
그럼 얘가 좀 유리한 건 사실이야. 근데
맞아요. 예.
바로 이겁니다. 바로 이겁니다. <laughs>
그 유리하다는 게 합격에 막 그게 아니라 이제 자소서를 쓴다던가 나중에 면접을 한다던가 했을 때 그렇게 자기가 노력했던 영향에서 이제 약간 유리함이 나오는 거지.
예. 네. 네.
그게 뭐 압도적으로 유리하다 이런 건 잘 모르.
네.
어차피 당락은 소수점 차이고 그 약간의 유리함이 아이들한테는 그렇게 간절한 겁니다.
네.
그러니까 너는 근데 그 소수점 안 해도 내신이 안 들어와.
그렇죠. 예.
그거는
어?
예.
왜냐면은 그거는 제가 생각할 수
그래서 일단 정리가 필요한데 전공적합성에서 일단 저희가 밖에서 보긴 하는데 저희가 밖에서 봤을 때 추정하는 가장 <laughs> 1차적인 기준은 그 전공과 직접 간접적으로 연계된 성적이 거의 어마어마한 영향을 미친다.
네.
예. 그래서 저희가 쭉 보면, 그러니까 지금 넣어봐서 아는 거잖아요. 얘가 막 생명에 미친 듯이 막 보면 막 거의 뭐라고 합니까? 어? 파스퇴르야 사실상 학생부는. <laughs> 근데 생명이나 화학 성적이 안 좋으면 안 돼요 그냥. 예.
근데 이건 대학들도 일정 책임이 있다고 봐요.
맞아요. 예.
왜냐하면 입학사정관 초기에는 실제로 그랬어요. 그 곤충 박사 제가 몇 번 방송하면서 언급드렸잖아요.
그렇죠. 예. 예.
뭐 7등급, 8등급, 7등급, 8등급 기억도 안 나요. 연대 가고 곤충만 잡다가 3년 내내.
네.
이런 게 초창기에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우린 이런 게 뽐다 하다 보니까 이제 그게 이제 구전으로 내려오다 보니까 지금
예.
전설로 남은 거죠.
형태로.
아니 그리고 이제 뭐 학생부 종합 관련된 뭐 설명이나 이런 것도 공식적으로 가면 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네. 예, 예.
아니 아이가 진로 구체적인 목표를 가지고 그 분야에 대해서 뭐 능동적으로 탐색을 하고 이런 아이들을 우리 대학에서는 선발합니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차라리 이대같이 쿨하게 우린 그런 거 없습니다라고 하든가.
실제로. <laughs> 아예 그런 거 없다고 하는 대학도 있죠.
네.
예. 그래서 이제 이런 오개념인데 일단 첫째 전공적합성의 첫째 기준은 어떤 성적적인 부분이 첫 번째가 있는 거고요. 그리고 제가 뭐 그 각 대학별로 학생부 종합전형 평가 기준도 맨날 이렇게 연구도 해보고 그러는데 이 특별 그 지원 전공에 대한 흥미나 열정이나 관심 이거를 갖다가 높게 평가하는 대학이 있긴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써놓는 대학들이 있어요. 근데 그 대학들은 잘 보면은 제 기준으로는 내신이 한 2점 초중반대 이하 대학들은 그런 걸 좀 많이 보려고 하는 것 같아요.
네.
예. 근데 왜냐하면 걔네들은 <laughs> 성적이 좀 떨어져도 그런 걸로 이렇게 메꿔서 하겠다 뭐 이런 느낌인 것 같은데 거의 뭐 2등급 안쪽으로 가는 대학들이 있지 않습니까? 학생부 종합전형에서 그런 대학들은 이 전공에 대한 표현이 아예 없거나 예, 매우 비중이 작게 표현이 돼 있습니다.
네.
대표적인 게 서울대는 전공 적합성이라는 단어 아예 안 써요.
알았어요.
예.
정확히. 아니 정확히 아주 심오한 한 편의 방송 분량을 뽑아야 되는 얘기를 해줬어요. 이제 내신 학교의 어떤 레벨이라는 표현은 그러네요.
이건 다음에 갑시다. 예. 예.
선호도에 따른 약간 이 비교과 평가는 약간 그런 게 있다.
예, 경향이 있죠.
네, 있는데, 네.
예. 그래서 약간 거의 뭐 3등급대들도 많이 쓰는 대학들 있잖아요.
네.
그런 대학은 사실 전공에 대한 게 좀 중요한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네.
왜냐면 다 성적이 비슷비슷하니까. 예.
근데 이건 아셔야 돼요. 전공 열심히 한 애보다 거기 대비 또 성적 좋은 애가 일단 되긴 한다. 그래도.
맞아요. <laughs> 예, 그래서 전공 적합성이라는 게 뭐 성적이 일단 가장 중요하고 지원 전공과 관련된 활동 이런 게 뭐 안 들어가는 건 아닌데 이게 엄청난 영향력이 있거나 그게 좀 가려고 했던 거랑 다르다고 해서 막 엄청나게 불리해지거나 이건 절대 아닙니다. 예.
그리고 뭐 이제 여기 사연도 뭐 가상이긴 하지만 그렇잖아요. 제가 미디어학과를 준비했는데 성적이 낮아서 미디어를 못 쓸 것 같다. 이게 현실이에요.
근데 또 이미 준비한 게 다 그쪽 방향이니까.
그러니까 이제 학교 선생님들이 이런 말씀 많이 하세요.
예.
야, 너는 왜 과를 바꾸려고 하냐? 너 여기 다 맞춰져 있다.
근데 합격자 평균 성적이나 대학교 홈페이지에 있는 거 보면 엄두가 안 나거든요. 그래서 제가 1학년 설명회 학교에 가면 얘기하는 게 여러분들 장래희망이 없어도 된다.
그쵸.
없는 사람 많지 않냐? 손들라. 그러면 한 60% 손들어요. 오케이. 계속 없어라. 있는 사람 손들라. 손들어요. 자, 너네도 오늘부터 장래희망을 없앤다.
<laughs> 이 사람 아주 남봉꾼이구만.
어?
아주 왜 애들 그 정신세계를 교란시키세요? 예?
예.
장래희망 이런 거 생각하지 말고 공부해라. 그러니까 이런 게 핵심이에요. 왜냐하면 나중에 당신들 여러분들이 가고 싶은 학과는 다 정해져 있는데 어차피 그 학과만 쓰는 학생들은 없다.
가면 결국 예. 네.
못 쓰는 학생이 많고 섞어 쓴다.
맞습니다. 그래서 뭐 경영이나 뭐 미디어를 준비했다고 해서 거기만 써야 되는 게 일단 절대 아니라는 거.
네.
예. 그거는 저희가 단언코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저희가 하도 많이 해봐서 그런 거니까 이거는 팩트 체크를 하시고 뭐 학교나 뭐 다른 분들이 뭐 전공 적합성 때문에 뭐 과를 바꾸라느니 왜 그 과를 썼느니 이런 거는 좀 너무 휘둘리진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네.
예, 너무 좀 잘못된 개념이나 오해 이런 것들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전공 적합성에 너무 집착하지 말아라. 예, 이걸로 정리하고 넘어가고요. 거의 비슷한 질문인데 약간 각도가 달라집니다. 예, 그 다음 사연은 누가 읽을까요? 이건 제가 읽을게요. 예. 저는 3년 동안 쭉 생명과학 쪽을 준비해 왔는데요. 성적이 상당히 낮은 편이어서 고민이 많습니다. 그런데 어떤 선생님께서 그냥 학과를 좀 낮춰가지고 환경이나 식품 쪽으로 바꾸면 어떠냐 이렇게 저한테 권유를 해주셨는데요. 저는 환경이나 식품 쪽은 한 번도 생각도 안 해봤고 활동도 한 번도 안 해봤습니다. 그러면 이러면 전공 적합성이 안 맞는 거 아닌가요?
그 어떤 선생님이 바로 하니쌤입니다.
요 질문입니다. <laughs> 예. 그래서 이것도 저희가 상담하면 거의 99%의 확률로 만나게 되는 질문이고요. 그러니까 이제 준비를 했는데 대부분 아이들이 성적이 안 됩니다. 예. 되는 애들이 없어요. 그래서 과를 돌리려고 했는데 예? 갑자기 이제 처음 생각해보는 과고 아무리 생각해도 학생부에 관련된 기록이 없는데 이러면 안 맞는 거 아니냐, 떨어지는 거 아니냐, 요 질문입니다. 그래서 비인기 전공으로 학과를 바꾸는 게 괜찮냐, 요 질문이죠. 저희가 이것도 자주 다뤘어요. 뭐 매년 다루는 질문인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 펜타킬 선생님?
제가 잘 알았기 때문에 저는 상관이 없다.
네, 입이 아파요 이제. 네.
저 큰 문제는 없다고 보고, 요거 관련해서 본인한테 욕도 먹고 학생들 울기도 하고 요거 때문에
요거 욕 먹은 거예요? 요거 때문에? 예.
욕을 심하게 먹은 적이 있죠 한번. 설명하는 중에 막 예.
설명하는 도중에?
뭐 여러 가지 이유로 욕을 먹기 때문에 저는 별로 놀랍진 않아요.
예, 뭘 저도 그렇게 늘 먹기 때문에 놀랍진 않은데 설명회 중에 욕은 보통 안 하시거든요.
예.
<laughs>
혹시 욕을 하시는 그 이유는 뭔가요?
그러니까 이제 이런 얘기예요. 미디어과 애들이 다 쓰려고 하는데 어차피 다 못 쓴다. 이 얘기를 했어요. 어차피 못 쓴다 그거.
우리는 지금 다 준비해갖고 쓰려고 하는데 왜 기를 꺾습니까?
왜 우리 애를 무시하냐? 왜 우리 노력을 무시하냐?
아.
아, 그럴 수 있겠네요.
그럼 쓰세요. 그냥 쓰면 된다.
예.
다만 리스크가 있다는 걸 알고 막 우리 애가 뭐 어떤 애인데 우리 애가 우리 애의 뭐 동아리 활동을 본 적이 없냐 뭐 있냐부터 해가지고 막.
아. 아. 그분이 아드님이 손석희 씨일 수도 있잖아요. <laughs>
그래서 저는 뭐 이게 어쨌든 뭐 당연히 사과는 했는데 그런 의도는 아니었는데 어쨌든 이게 이제 과를 바꾸라 그런 제가 많이 바꾸라 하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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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어쨌든 한 학과만 6개 쓰는 학생들은 흔하진 않아요.
음.
예.
찾기 힘들죠.
예를 특히 상위권 대학일수록 조금 바꿔서 하자.
예.
근데 참고로 이런 전략도 계속 매년 좀 약해지고 있습니다.
그럼요.
요즘에는 진짜 많이 분산돼요.
네.
이게 저희 입시왕 방송을 많이 들어서 그런지 몰라도 좀 이제 그만 들어야 되는데 이제.
<laughs>
예.
예. 근데 이제 바꾸려고 했는데 아이들 입장에서는 이건 아이들이 이런 얘기를 많이 하더라고요. 엄마 부모님들은 괜찮은데 아이들은 내가 준비한 방향과 너무 달라지니까 약간 놀라는 것 같아요.
네.
내가 이거 해도 되나?
야, 너가 준비한 방향 다르지. 네 성적도 네가 준비한 성적이 아니야 원래. 어?
<laughs> 아, 이러니까 욕먹지.
그럼요.
<laughs>
네. 왜 우리 아이를 무시하고 그동안의 노력을 봤습니까?
아?
예. 자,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전공 적합성.
이러면서.
물론 특정 전공에 대해서 막 관심을 가지고 활동도 많이 했으면 그거 항목에서 뭐 어느 정도 플러스가 될 수는 있는데 문제는 이제 성적이 안 좋으면 안 됩니다. 예. 성적이 안 좋거나 그 학과에 너무 많은 지원자들이 몰리거나, 그러니까 지금 자연과학 쪽에서는 제일 많이 몰린 게 생명과학 계열 아니겠습니까?
뭐 생명, 화공, 기공, 컴공.
예. 아유. 네, 예. 그런 데는 어마어마한 자원자들이 많이 몰리기 때문에 그냥 간단해요. 나보다 성적 뛰어나고 뭐 비교과적으로도 우수한 아이들이 한 명이라도 더 있을 확률이 높지 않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예.
근데 저도 그랬는데 이게 어릴 때부터 확고한 친구는 쓰게 됩니다.
아, 뭐 쓰는 건 상관없어요.
알아요. 제가 이렇게 쓰라 해도 제가 이렇게 해도 다
예.
네.
자기 마음대로 써요.
네.
왜냐면 그동안 생각해온 게 저도 뭐 컴퓨터를 지원을 했는데 그 당시에 컴퓨터를 지원한 성적이 안 돼서 다른 걸로 바꾸라 그러면은 아 글쎄요.
예.
그게 사이즈 안 나올 것 같은데.
근데 상담이라는 게
아,
네.
너가 생각하는 거를 응원하고자 하는 게 상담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만약에
그렇죠.
네.
상담할 때 저는 제 생각대로 하니까 그냥 무조건 응원하고 지지해 주세요. 그러면 저는 여기 노래 틀어주고 응원해주고 할 겁니다. <laughs> 템버린도 불어주고 다 예, 화이팅 막 춤도 춰주고 할 거예요.
아, 화이팅.
근데 제 의견을 들으러 온 거니까 이제 저희는 이제 그렇게 얘기하는 거죠.
예. 그렇죠.
예.
그래서 일단은 뭐 활동보다는 성적이 중요하고 경쟁률이 어마어마한 변수가 되기 때문에 아무리 내가 활동을 그쪽으로 많이 했어도 붙기 어려운 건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가 바꾸라고 이제 권유를 하는 거고, 이제 바꿨을 때 문제예요. 특히 이제 저희가 권유 많이 하는 게 이제 비인기 전공들인데, 이 비인기 전공들의 특징이 어떻습니까, 펜타킬 선생님? 예를 들면 이제 식품 쪽이라든가 우리 아이들이 조금 잘 싫어하는 문과 쪽에서는 이제 러시아 어문 뭐 이런 것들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예, 이런 과들의 특징.
대표적인 특징은 아무도 그 학과에 관심 애들이 없다.
예, 예.
네팔어.
그렇죠.
일단
대부분.
네팔은 뭐야?
얼굴이 좀 굳고 두려워합니다.
예.
네, 그러니까 너희들의 의견대로 너가 만약에 생명을 준비했기 때문에 생명을 써야 된다면 그럼 식품 영양학과 학생들도 식품 영양을 준비해서 쓴 거 아니겠냐.
아,
근데 네 주변에 식품 영양에 관심 애들이 있냐 없냐.
없죠.
할 말이 없어요.
많이 없죠. 네네.
못해요. 먹는 것만 관심 있거든요, 보통.
그건 모든 인류의 관심이죠.
예, 영양에 관심이 없잖아요.
네.
그죠? 같은 맥락으로 고려대 한문학과라는 게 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야, 네 주변에 고려대 갈 만한 애 중에 한문에 관심 애들이 있냐.
다 뭐
그럼 이러면 바로 이해가 돼요.
예, 예.
애들이 바로 아, 그렇구나.
그렇죠. 예.
이게 바로 네.
그래서 비인기 전공의 특색은 뭐냐면 그 학과로 준비한 애가 없다는 거예요. 예.
없다니까 나도 안 했기 때문에 괜찮다는 거예요.
그렇죠.
쟤도 안 했고 나도 안 했으니까 괜찮다는 거야.
예. 그러니까 다 같이 예.
기묘한 논리네요.
그렇죠.
예, 다 같이 제로 베이스니까 예.
그렇지.
물론 이제 고등학교 3학년 때 뭐 자기소개서를 활용해서나 학생부에 뭐 살짝 책을 통해서 저는 흥미는 보여주는 게 맞다고 봅니다.
네. 예.
그래도 고3 때라든지 긴급하게 땜질을 하는 게 맞는데 어차피 다른 애들도 그 정도 수준이니까 제로 베이스에서 시작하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비교과를 이제는 뭔가 맞춰서 준비할 때는 이제는 그런 인기학과가 아니라 이런 학과를 이제 준비를 해야 돼요.
맞춰서.
예, 한문, 식품영양, 산림과학, 예, 이런 거, 러시아어 이런 거.
아, 예.
멋있죠?
아예 그냥 처음부터.
아예 처음부터 이러면 저는 오히려 경쟁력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laughs> 나중에.
<laughs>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특히 이제 비인기 전공이나 이런 걸 이제 과를 전환하려고 하는데 뭐 근데 주변에서도 너 과를 그렇게 바꾸면 안 된다. 응? 너 지금 활동한 거 하나도 없지 않느냐 이런 질문 많이 받으실 텐데 괜찮다. 예,
그러니까 이제 뭐 하라 말해라 제가 선택하는 게 아니라 최종 학생들이 선택하는 거죠.
예, 알아서 하세요.
근데 다만 그렇게 바꿔도 막 절대 안 된다 이게 아니란 얘기예요.
예. 과를 그러니까 과를 바꾼 것 때문에 불이익이 생겨서 떨어지진 않고 그냥 거기서도 떨어지면 성적이 안 되는 겁니다.
그렇진 않는다. 예. 그냥 거기서도 떨어지면 거기서도 그냥 도저히 안 된다는 거예요.
예.
받을 수가 없다는 얘기예요.
예, 그냥 거기서도 성적이 안 돼서 떨어진다. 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과를 바꾸는 거는 뭐 크게 페널티가 안 된다. 특히 비인기 전공으로 바꿨을 때는 다 같이 준비가 안 되니까 이런 얘기를 저희가 예.
되게 슬픈 얘기네요. 이 학과로도 너는 안 된다. 아, 되게 슬픈 얘기네요.
그리고 뭐 지금 두 분도 공감하실지 모르겠는데 그 인생 계획이라는 게 아무리 심혈을 기울여도 절대로 계획대로 사라지는 게 아니기 때문에 예.
당장 저 오늘 계획도 제대로 못했어요. <laughs>
혹시 두 분 아실지 모르겠지만 그 되게 유명한 투자자 중에서 짐 로저스라는
네.
네.
아, 짐
분이 있는데
예.
로저스.
그분이 지금 자기 딸들 두세 명을 데리고 중국 문화권 싱가포르인가요?
예.
거기서 살고 있어요.
예.
왜 살고 있냐면은 우리 자식에게 중국어 문화와 중국어 언어를 가르쳐주고 줄 필요가 있다고 느껴서. 그러면은 바꿔 말하면 지금 예컨대 고대 한문학과 진학한 학생이 나는 한문 배워서 이거 어디다 써라는 생각보다는 열심히 공부해두면 나중에 이제 중국 전 세계 3분의 1이 중국 문화권이에요.
예.
인원수로 따지면은 또 어마어마한 기회가 있을 수 있으니까 그 사람 인생을 잘 모르는 겁니다.
아니, 저는 중국 문화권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네.
대한민국은.
네, 알겠습니다.
예.
자, 과 바꾸는 거에 겁먹지 말아라.
네.
예, 그 얘기 결론 짓고요.
<clears throat>
하나 더 사연을 다뤄볼게요.